안녕하세요. 민채TV의 민채예요. 오늘은 마밤마밤 레진아트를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설명서는 여기 이렇게 뒤에 있어요. 이거는 레진아트 산 문구점에서 산 파츠 하트예요. 하트 파츠. 그럼 이거 뜯어볼까요? 안에 무슨 종이가 있는, 어! 이거 뭐죠? 자, 이렇게 빼줄게요. 오, 실리콘 몰드. 오, 실리콘 몰드예요. 음, 이렇게 이거. 냄새가 너무 독해서 마스크 썼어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손에 안 묻으면 안 돼서 비닐장갑을 착용했어요. 이거를 달아주고, 이거 색깔 여기다가 색깔을 이렇게 한 입히는 건데 그게 네 개나 들어있어요.
다 된 것 같아요. 제가 만든 곰돌이 하이보. 이거 만들 때 냄새가 독해서 마스크랑 비닐장갑을 끼시는 게 좋아요. <laughs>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다음 시간에 보고 안녕. 제가 왜 누워있는 걸까요?